LED 전문 브랜드 히포 최고! 안녕하세요, 히포라이트 박팀장입니다. 오늘 unboxing할 제품은요, COB 원형 다운라이트 2.5인치 제품입니다. 다운라이트는 천장에 매립해서 사용하는 것으로 천장과 조명이 일체감이 되어서 공간을 더 넓게 보는 효과가 있는 제품입니다. 예전에는 상가나 호텔, 로비 등에 많이 사용했으면 요즘에는요, 가정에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정에 이제 사진 같은 거 둘 때라든지 복도 같은 데다가 많이 설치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메인 조명 없이 다운라이트를 여러 개를 사용해서 미니멀한 인테리어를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다운라이트만으로 조명을 사용하면 천장이 높아 보이는 효과가 있지만 조금 어두워 보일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럼 unboxing을 시작해 볼게요. 히포 LED COB라고 적혀 있고요. COB 2.5인치짜리라고 적혀 있죠. 오른쪽 상단에는요, KS 인증번호가 쓰여 있습니다. 제품의 외형, 사진도 이렇게 들어 있고요. 그리고 모델명 CDR005A 제품 5W짜리고요. 이 제품은 화이트짜리고요. 전구색 3000K 제품입니다. 짠! 여기 보시면요, 특징이 나와 있어요. 고연색성이라고 나와 있죠. 연색성이 무엇일까요? 조명이 물체 색감에 영향을 미치는 현상을 연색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태양빛이 100RA라고 기준했을 때 이 RA 값이 높을수록 태양빛과 유사하게 보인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연색성이 90RA인 COB 다운라이트는요, 자연빛을 표현하는 기능이 아주 뛰어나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주문 생산으로 97RA까지 생산이 가능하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주문 생산 요청해 주세요. 그리고 또 다른 우수성으로는요, 백열램프 대비 80% 에너지 절감이 가능하다는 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옆면 보면요, 사용상의 주의사항이랑 그리고 품질 보증 이렇게 관련돼서 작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여기 보시면 품명, 정격, 정격광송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제품은요, 이렇게 5000K 제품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3000K 두 가지 타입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 사진에서 보는 거와 같이 이렇게 흰색 제품이 있고요. 이렇게 블랙 제품 이렇게 두 가지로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사이즈는 어떻게 될까요? 이게 5W 타입 제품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10W 타입은요, 4인치짜리 제품이에요. 4인치, 인치가 차이가 나요. 그리고 이 제품은 20W 제품으로 6인치짜리 제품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8인치 제품이 있는데 지금 8인치 제품이 안 나왔어요. 이거 다음번에 기회가 될 때 제가 8인치 제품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박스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박스를 열어보면요, 본품과 컨버터가 들어있고 1P 단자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본품을 한번 살펴볼게요. 유광, 이렇게 유광 제품이고요. 가운데 COB LED가 이렇게 박혀있고 요게 빛을 내게 되는 겁니다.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움직여서 방향을 바꿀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설치 후에도 원하는 곳으로 빛을 보낼 수 있고 정확하게 비출 수 있는 제품이죠. 타공을 하실 때는 여기 내경 안쪽 지름에 맞춰서 천장을 타공해 주셔야 설치가 가능하고, 타공 후에는 복구가 어렵기 때문에 꼭 타공 사이즈와 정확한 위치를 확인 후에 타공하고 조명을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럼 한번 불을 켜서 한번 봐야겠죠? 이렇게 천장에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에서 컨버터를 연결하고 본품 부분과 여기 부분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끝나요. 이렇게 딸깍 하시면은 이렇게 설치가 완료되는 거거든요. 빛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차이가 나죠? 이 제품이 5000K 제품, 그리고 이 제품이 3000K 제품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분위기에 맞게끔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실제로 설치한 사례를 한번 살펴볼게요. 천장에 다운라이트를 설치한 후에 빛이 나오는 방향을 사진 쪽으로 향하게 조정하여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히포 COB 다운라이트는 연색성이 높아서 그림이나 사진 등을 전시하는 곳에 사용하면 아주 좋아요. 작품 본연의 색감을 훨씬 잘 느낄 수 있거든요. 지금 보여드린 장소의 색 온도는 5000K 주광색 제품이고요. 전구색보다 좀 더 하얗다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제가 지금까지 소개한 화이트 제품이고요. 이렇게 검정 색깔 제품도 있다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에는 인테리어로 검정색 천장이나 곤색 천장도 많이 쓰시고, 특히나 카페 같은 데 검정색 천장을 많이 쓰셔서 검정색 제품도 많이 선호하고 찾고 계십니다. 오늘 준비한 COB 다운라이트 unboxing 이제 끝났는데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실제 설치 사례까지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안녕!